안녕하세요, 나슈갬입니다. 2018년 11월 8일 목요일 매수매도 요약하러 들어왔고요. 오늘도 시장 종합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은 날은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일단은 이제 시가 자체가 높게 시작을 해서 이제 오른 종목 같은 경우가 지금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뭐 거의 10개 중에 9개는 다 올랐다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지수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수 한번 볼게요. 지수는 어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코스닥을 먼저 볼까요? 보면은 올라서 이제 장 초반에는 조금 오르다가 내려올 가능성이 더 많다라고. 왜냐면 개인 매물들이라든지 개인 선물 상방으로다가 잡은 포지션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지수는 안 올릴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일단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거는 지수는 올리지 않고, 이렇게 지수는 올리긴 올랐죠. 올리긴 오른 건데 이제 갭상승해서 올라왔던 거고, 실제로는 시작가에 비해서는 다 내려와서 지금 마감을 한 상태가 된 거예요. 일단 그리고 또 어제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어제 물렸던 종목들 중에 살려주는 종목은 분명 살려줄 것이다. 근데 다 살려주진 않을 것이다. 적당히 반 정도만 해서, 그러니까 뭐 그냥 살려서 약간은 빨리 매도할 수 있도록 유도만 해주는 정도까지만 올려줄 거라고 했었는데, 실제로 지금 그렇게 된 상황이었고요. 보면 이제 뭐 어제 야간 지수가 아마 오늘 장 시작 전에 1.64인가 그래서 1.64 정도에 떠서 시작을 했었는데, 지금 보면은 다 그 아래로다가 내려와 있는 상황으로다가 이렇게 됐던 거죠. 어쨌든 이렇게 내려와 있는데, 물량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아마 모을 거라고, 그러니까 우리 입장으로 생각하지 말고 이 주가 지수를 움직이는 기관이나 외국인 입장에서 보면 만약에 주가를 끌어올릴 거예요. 주가를 끌어올린다고 하더라도 이들은 일단 주가를 상방으로 먼저 베팅을 해놓고선 매수를 하지 그냥 올리면서 사진 않는다는 거예요. 일단 베팅이 들어간 다음에는 올려도 내가 수익이 나기 때문에 일단 베팅을 먼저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가 지금 변곡점인 부분이기 때문에 내릴 수도 있고 올릴 수도 있고 오늘 뭐 그런 상태였어요. 근데 일단은 갭상승해서 시작을 해서 올릴지 내릴지를 봤는데, 일단은 외국인 같은 경우가 매수를 많이 들어왔죠. 근데 이들 같은 경우는 일단 선물 베팅을 먼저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선물 같은 경우 어제 상승 베팅을 했었잖아요. 개인들이 상승으로 베팅을 해놨었기 때문에 여기 보면 뭐 누적이 이렇게 돼 있다고 해서 개인들은 뭐 아래서 사서 이게 아니고, 이 누적도 이 개인들은 전부 다 고가에서 매수를 했던 거예요. 고가에서 더 상방으로 간다라고 이제 매수를 해놨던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 물량이 이렇게 됐다 그래도 실제로 수익 난 거는 외국인이나 기관이 수익이 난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더 올린다 그랬을 때는 선물을 매수를 하는 거죠. 물론 그 방해를 기관이 일단 더 아래서 잡았기 때문에, 기관이 더 아래서 잡았어요. 이 외국인보다는 아래서 선물을 매수를 해놓고선 베팅을 여기까지 올려놓고, 기관 같은 경우 오늘 갭상승을 하니까 기관은 오히려 매도를, 이제 선물을 매도를 하면서 주가 지수도 같이 낮췄죠. 그러면서 옵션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는 여기 옵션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옵션 마감했어요. 오늘 마감을 했는데 옵션 수치 같은 경우가 이제 11월물 같은 경우는 이게 풋옵션이란 말이에요. 풋옵션 같은 경우는 지금 마이너스 99.23이에요. 오늘 풋옵션 상방을 어제 개인들이 상방을 베팅한 사람이 있다 그러면 아니면 장중에라도 어제보다는 지수가 거 시작 부분에서 오를 것이다라고 상방 베팅했다면 이 사람은 지금 마이너스 99.23% 거의 그냥 바닥까지 다 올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 날라갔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은 거고, 그리고 갭상승을 했기 때문에 일단 콜옵션이 아까 200%가 넘었었어요. 콜옵션 200%가 넘었었기 때문에 콜로다가 베팅을 해놓은 개인들은 거기서 이제 더 올라갈 거라고 베팅을 한 거죠, 이게. 그런데 기관이랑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거기서 매도로다가 해서 하락을 했고, 그 200%에서 결국에는 56.97%까지 150%가 내려왔습니다. 그럼 결국엔 또 얘네들이 이겼죠. 마찬가지로 풋옵션 같은 경우도 이거는 어떻게 보면 약간 그 맞추기 위해서, 이걸 맞추기 위해서 저기란 거예요. 맞추기 위해서 매수를 해가지고 하방 베팅을 한 거죠. 하방 베팅을 갖다가 여기서 이제 풋옵션 같은 경우도 하방으로다가 베팅해가지고 결국에는 하방 베팅으로다가 내려온 거고, 개인들 같은 경우는 상방 베팅 망한 거죠. 그냥 이 부분은 그냥 다 털렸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장이 안 오르는데 이런 장이 좀 어떻게 보면 되냐면, 제가 아마도 장중에 보신 분들은 이제 제 방송을 보신 분들 알 거예요. 제가 계속 아무것도 안 했어요. 정말 장 시작하고 나서 갭이 떴는데도 뭐 매도를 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매수를 한 것도 아니고 계속 가만히 있었단 말이에요. 방향이 어느 쪽으로 흘러가는지를 봐야 되니까. 근데 방향이 흘러가는데 분명히 내려가는 거는 같은데 어설프게 내려가요. 내려가는 것도 애매하게 그냥 가만히 움직이지도 않고 올라가지도 않고. 그렇다고 올라가는 애들은 뭐 어제 제가 매도한 뭐 초록뱀 같은 경우도 오늘 슈팅이 나와갖고 뭐 전 어제 다 팔았지만 나오기는 했지만 일단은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매도할 수 있는 데까지 올려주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살려는 드릴게 그냥 그런 느낌이에요. 내가 목숨은 그냥 살려는 드릴게 정도까지만 올려주고 수익은 진짜 났어도 얼마 못 나게, 뭐 오늘 신규 진입해서 단타를 쳐서 뭐 급등을 먹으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종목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많지 않다라는 거예요. 오늘 여기 뭐야, 코스닥 같은 경우 1100, 1017, 아 뭐야 이거 1017개가 올랐고 코스피 같은 경우 718개 올랐지만 실제로다가 오른 폭들은 시가 대비해서는 거의 오르진 않았어요. 먹을 것도 거의 없었고 오히려 시가보다는 더 빠진 경우가 더 많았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은 수익 난 분들 같은 경우도 <clears throat> 그다지 <coughs> 죄송합니다. 그다지 수익이 나지 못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내일은 어떻게 될 것이냐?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모은 거예요, 지금 어떻게 보면. 근데 이 물량이 충분히 모였냐라고 봤을 때는 충분히 모였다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조금 더 아래로 빼면서 모으든가. 일단은 오늘 중요한 점은 그거예요. 여기 코스피 같은 경우는 거의 2100선을 갖다가 지지를 해줄 것이다라고 이제는 보게 된 거죠. 올린다고 해도 이제 2100선까지는 쉽게 이제 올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2100에서 지금 내려와서 마감을 했지만 이제 박스권 형성을 갖다가 이제 11월 달 이후부터는 이제 뭐 금리 인상이라든지 어떤 특별 이벤트가 없거나 이러면 아마도 코스피는 2100에서 그 위로에서 많이 움직일 가능성이 크다라고 일단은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아직은 모르는 게 선물을 갖다가 얼마나 매수를 할지 몰라요. 일단 선물을 갖다가 매수를 먼저 베팅을 어느 쪽으로 하는지가 중요하거든요. 이게 베팅을 갖다가 그 상방으로 먼저 베팅을 해놓고 얘네들이 작업을 하니까 선물이 상방으로 베팅이 되는지, 그러니까 매수가 들어오는지를 확인을 해보고 그 다음에 상방 베팅이 이루어졌는데 이 상방 베팅을 할 때 분명히 현물은 매도를 합니다. 매도를 해서 주가를 조금이라도 낮춘 상태에서 상방 베팅의 물량이 많이 들어오면 그 다음에 상승으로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오늘 같은 경우도 어쨌든 외국인이 들어오긴 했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선물보다는 현물 쪽으로다가 물량이 많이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뭐 단타를 치기 위한 목적일 수도 있어요. 요거는 그렇기 때문에. 근데 뭐 단타를 칠 게 없었죠. 얘네들도. 얘네들은 지금 이 현물을 매수한 이유가 사실은 이 옵션을 맞추려고 한 거거든요. 오늘 옵션 마감을 맞추려고 이렇게 했던 거지, 내일 되면 또 이제 옵션이 초기화가 되고 세팅이 되기 때문에 12월물로다가 바뀌기 때문에 아마도 이거를 오늘 봤다고 해서 내일 꼭 그렇게 되라는 보장은 없는 거거든요. 일단은 뭐 그냥 팩트만 말씀드리자 그러면 어쨌든 비차익 순매수가 3,873억이 일단 들어왔다. 이거는 뭐 나쁘진 않은 거예요. 어쨌든 현물로 다 들어왔지만, 그리고 주가도 안 올렸잖아요. 주가도 안 올린 상태로다가 거의 5천억 가까이가 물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거는 주가를 올리는 가능성에 일단 조금 더 무게를 두는 게 맞지 않을까. 근데 조금 이제 빨리 올리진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뭐냐면 선물을 그만큼을 매수를 하진 않았어요. 이제 개인들 같은 경우가 분명히 어제 상방 베팅을 했었는데 털렸어요. 조금 털리고 다시 상방 베팅을 또 잡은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요 물량 또 털고 가야죠. 요 물량 털으려면 현물 조금 팔아서 선물 담으려면 아무래도 개인들이 물려 있는 거니까 어차피 이 물량은 다 물려 있는 물량이거든요. 그러면 위로 올리면서 개인들이 털어주면 올릴 것이고 개인들이 안 털어주면 또다시 흔들면서 작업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지금 뭐 야간 지수 같은 경우는 약보합권으로다가 머물고 있는데 요거는 일단은 약간은 내려가지 않을까? 아니면 뭐 지금 요 정도 수준에서 아마도 뭐 미국장에 특별한 문제가 없으면 야간 지수는 이제 아마도 그냥 보합 수준에서 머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아니면 뭐 하여튼 보합권에서 머물어서 아마 내일 장은 시작을 할 것 같고, 거기에서 이제 방향성은 이제 수급이 어떻게 들어와 주느냐를 보고선 결정해 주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일단은 또 조금 긍정적인 부분이라면 이제 원달러 환율이 또 오늘도 빠지고 있죠. 이렇게 1117원, 어제 같은 경우는 1120원 조금 넘어 213원인가 그랬죠. 근데 달러 환율이 빠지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이제 국내 장에 진입하는데 조금 더 유리하게 됐기 때문에 일단은 요게 빠지고, 그럼 아마 또 야간 지수는 약간 강보합일 수도 있어요. 그렇게 시작을 한다 그러면 지수는 약간 떠서 시작을 할 수가 있을 거고, 오늘처럼 뭐 급등이 나오지는 않을 건데, 이제 뭐 급등이 나오는 애들 어차피 나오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런 것들만 보시지 말고 그런 것들을 보고 전체적인 흐름 자체는 어쨌든 하락보다는 이제는 조금 안정적인 상승세로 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싶습니다. 그러고선 이제 하락 신호가 나올 때까지는 일단은 어느 정도 상승을 가져가고, 만약에 하락을 한다고 하더라도 선물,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선물을 매수를 하고 있다고 하면 완전 하방은 아니라는 얘기예요. 이제 그거를 보시면서 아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신용잔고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어제까지 9조 또 넘었었는데 지금 8조 9천, 8조 9,521억 그러다가 낮아졌네요. 이것도 아마 오늘 이렇게 흔들다 보면 신용잔고가 이제 신용으로 매수해놓은 사람들은 보합권이 싫어요. 왜냐면 이자 내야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아마도 매도를 하는 경향이 있으니까 보합권을 또 유지하면서 신용잔고도 조금 털을 수도 있고, 또 미수 같은 경우도 일단 많이 줄었으니까 요 미수도 털고 가는 게 맞거든요. 미수가 있는데 괜히 미수 쓴 사람들한테 급등을 시켜줄 필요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미수도 적당히 털고 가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일단 아마도 장은 그래도 상승 쪽으로 바라보고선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근데 막 급등을 하는 이제 장은 아니라는 거죠. 여기서 급등을 하려면 또 선물도 어느 정도 모아줘야 되고 옵션의 방향성도 설정이 돼야 되니까 내일부터는 다시 그 방향성을 보고선 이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방향성을 매일매일 제가 저녁 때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서 아무래도 조금 더 여러분들이 자주 듣다 보면 조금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일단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 오늘 매수 매도 요약한 거를 보자면 일단 이제 <clears throat> 오늘 같은 날은 어쨌든 제가 매수를 많이 했어요. 보면은 이제 원래는 매수를 안 하고 있었는데 장 후반에 가서 물량이 들어오는데 주가가 빠지네. 물론 그게 이제 옵션의 지수를 맞추기 위해서 그랬다는 건 알고는 있지만 그래도 물량이 들어온다는 거에 대해서만큼은 긍정적이기 때문에 이거를 매도를 하려면 어쨌든 뭐 현물 주가 지수 받치는 것도 있고 또 기관의 움직임이 내일 어떻게 갈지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조금 상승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선 지금 오늘은 포지션을 제가 일단은 매수로 잡았습니다. 이게 거의 막판에 잡은 거기 때문에 거의 뭐 손실은 안 났어요. 손실이 아니에요. 다 이제 거의 보합권이나 아니면 종가로 다 잡은 거죠. 지금 보면은 지금 종가에 잡은 게 뭐였냐면은 제가 상신전자 종가 현재가도 <clears throat> 13,200원이고 이렇게 종가로다가 매수를 했던 부분이었고요. 그리고 여기 나왔죠. 종가 매수 평단 13,200원이라고 노란색 글씨 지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추가 매수한 종목 엘비세미콘 같은 경우는 요게 사실은 장중에 단타를 치려고 들어갔던 거예요. <laughs> 장중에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아 여기서 잡으면 되겠다. 그래서 원래 제 성격 같으면은 약간 아래로다가 사는 경향이 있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4번 검색식에서 제가 산 거거든요. 급등주 따라잡기. 근데 여기에서 나왔을 때 제가 그냥 위로 올려치면서 샀어요. 아이 조금만 먹자. 그냥 1차 VI 정도까지만 올라가면 아 5% 먹고 나와야지 라고 생각을 했던 건데 또 거기서 내리는 바람에 일단은 추가 매수를 조금 더 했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추가 매수 4,125원, 20원에 잡았다가 여기 90원, 95원. 그리고 종가는 이게 종가상으로는 조금 더 내려가서 마감을 했죠. 종가상으로는 어쨌든 4,080원에 마감을 했는데 뭐 약손실로다가 마감을 했어요. 근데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시간외로다가 이제 그 뉴스가 나왔죠. 그 넷마블에서 내년에 이제 BTS 관련된 뭐 BTS 월드라고 해서 지금 게임을 개발하고 있는 게 있는데 그게 출시가 될 거고, 그거 말고도 또 다른 BTS 관련 무슨 IP 게임인가 뭔가를 또 하나를 만들고 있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이제 시간외가 거의 끝나가는 상황에서 이제 넷마블이 상승을 하는 걸 보고 봤더니 내용 뉴스를 봤더니 이제 일단은 그 뉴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럼 키이스트랑 엘비세미콘도 오르겠네 하고 봤더니 역시라도 키이스트 거의 상한가 근처에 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요거 마지막에 판 거예요. 6시 마지막에 최고가일 거예요. 아마 시간외로다가는 이게 최고가 아닌가요? 예, 최고가로다가 해서 상한가 바로 아래틱이네요. <laughs> 3,225원에다가 제가 요거는 일부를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엘비세미콘도 매도를 하려고 그랬는데 엘비세미콘은 제가 단가를 잘못 걸었는지 안 팔렸더라고요. 엘비세미콘도 그렇게 하면 이제 어쨌든 내일 팔아도 될 것 같으니까 요거는 일단은 그렇게 해서 매도를 했던 부분이었고요. 그리고 넷마블 같은 경우도 지난번에 제가 매수할 때가 94,000원대 매수했는데 안 팔았었죠. 계속 안 팔았었는데 제가 계속 매도를 걸어놨던 게 11만 9,500원, 11만 9,500원, 12만원 오면 팔아야지 팔아야지 하는데 이게 안 올라오는 거예요. 며칠째. 11만 얼마까지, 8,000원까지만 딱 올라오고, 그래서 그냥 11만 8천에 팔을까 했는데 오늘 또 11만 8천을 찍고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갖고 아유, 나는 12만원까지 안 오면 안 판다 그러고 있었는데 일단은 시간외로다가 12만원 넘어가네? 그러면 일단은 매도해야지 하고선 일단은 매도를 한 거예요. 그래서 시간의 단일가로다가 지금 마지막에 다 매도한 게 넷마블하고, 다 매도는 안 했어요. 분할 매도한 거죠. 넷마블하고 키이스트 매도했고 엘비세미콘은 매도를 걸어놨었는데 이제 제 단가보다는 약간 아래서 마감을 하는 바람에 제가 원하는 단가가 아니어서 약간 아래서 마감을 해서 아마도 내일이나 반응 보고선 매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시간외로다가 나오면 다음날 대응이 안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미리 매도를 해놓는 거예요. 대부분 분들은 이제 종목이 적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제 매매 방법 같은 경우는 저는 이렇게 종목이 많아요. 100종목이 넘으니까 백화점 매매법이고 종목마다 뭐 비중이 몇백만 원 그리고 뭐 돈 천만 원 들어가 있는 것도 있고 몇십만 원씩 들어가 있고 막 이렇기 때문에 그걸 갖다가 비중을 갖다 관리를 하다 보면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시간으로다가 확인을 했을 때 그래도 어느 정도 매도를 안 해놓으면은 다음날 제가 잠깐 다른 거 하고 있는 사이에 내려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매도를 해서 수익을 챙겨놓고 다음날 이제 조금 더 욕심을 낼 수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매도를 해놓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시간으로 떴다 그래서 굳이 일부러 매도하실 필요는 없어요. 관리가 되거나 종목이 적으신 분들은 이 정도로 마지막 부분에 사실 올라온 거거든요. 이게 마지막 부분에 올라왔다라는 건 내일도 더 상승할 여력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뭐 초반에 상승했다가 내린 것 같은 내용이 아니고 마지막 부분에 상승을 한 거기 때문에 아마도 내일 시가는 좀 떠서 시작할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그래도 시간에서 최고가, 그러니까 항상 원칙은 그래요. 그 매수를 하더라도 그날에 어쨌든 그날 매수를 할 거면 그날에 제일 아래, 그리고 매도를 할 거라도 그날에 그래도 가장 최고가 부분에서 매도를 하자. 이게 원칙이고요. 뭐 다음날 올라가고 내려가고 이거는 저한테는 큰 의미가 없어요. 다음날 어차피 내가 가지고 있지도 않은데 올라가면 안 사면 되는 거고 내려오면 그때 봐서 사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제가 제 방송 보시면서 이제 카톡방에도 많이 들어와 주고 계신데 팬가입도 해주시고 카톡방에도 많이 들어와 주시고 계신데 얘기를 이렇게 방송으로도 제가 이야기를 하지만 제가 이제 팬방이라고 해가지고 그 카톡 공개방을 만들어 놨어요. 근데 이제 비밀번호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팬가입하시고 공지 보시면 아마도 그 공지 보시고서 이렇게 들어와서 같이 이렇게 장이 끝나고 나서도 얘기하고 궁금한 점을 조금 더 이제 글로다가 제가 말로도 설명해 드리지만 글로다가도 설명을 해드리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뭐 궁금한 걸 전부 해결해 드리진 못해도 지금 저희 방에 와 계신 분들이 보면은 이제 주식을 못 하시는 분들이 아니에요. 고수분들이 많이 와 계세요. 뭐 어떤 분들은 단타도 엄청 잘 하시는 분도 계시고, 뭐 차트도 엄청 잘 보시고, 뭐 수익도 많이 내시는 분들은 또 상당히 많이 내시고 계시기 때문에 아마도 주식 공부를 하시고 싶은 분들이라면 들어와서 같이 얘기를 해보면서 이제 본인만의 어쨌든 기법을 만들고 본인만의 방식을 만드는 데 있어서 뭐 어떤 유료방이라든지 이런 데서 뭐 말도 못하게 하잖아요. 들어갔는데 뭐 내가 시키는 대로 하면 돈 번다는데 거짓말이고요. 그런 것보다는 여기서는 이제 내 의견도 얘기할 수 있고 뭐 요건 어떨까요 해서 서로 이제 얘기도 해볼 수 있는, 제가 없더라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들어오시면은 좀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뭐 유료로 다 운영되는 건 아니고 그냥 그 성의를 보기 위해서 제가 팬가입 하신 분들만 제가 들어오라고 해놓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팬가입은 간단합니다. 그냥 저기 아프리카 TV 100원 충전하셔갖고 별풍선 한 개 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일단은 그렇게 해서라도 일단은 주식 공부를 할 마음이 있는 분들을 찾는 거고, 같이 하고 같이 대화를 하고 싶은 분들을 찾는 거기 때문에 와서 그냥 뭐 눈팅하고 구경하고 이러시는 분들을 갖다가 찾고 있는 건 아니에요. 같이 주식하면서 좀 재밌게 할 수 있는 분들을 찾고 있는 거니까 방송 보시고선 제 카톡방 들어오실 때는 팬가입 꼭 하시고선 그 아프리카 TV에 들어오는 아이디하고 일치시켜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뭐 어차피 매수매도 요약 보시는 분들도 계속 보시고 이러니까 그리고 또 뭐야, 유튜브로 다 시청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고 구독해놓고 알람 설정 해놓으시면 이렇게 제 방송 또 올릴 때마다 이렇게 함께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평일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요즘에 조금 바빠가지고 그 저기를 못 올리고 있어요. 검색식 방송을 못 올리고 있는데, 그리고 또 요청해 놓으신 분들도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주말에 시간을 내서 그 검색식 그 요청해 놓으신 것들 같은 경우 만들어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평일날은 대부분 이 매수 매도 요약으로다가만 많이 올릴 것 같고요. 시간이 요즘에는 그렇게 많이는 안 나네요. 그래서 잠깐 잠깐 저녁 때 녹화하는 것도 시간을 조금 쪼개갖고 녹화를 하고는 있습니다. 일단 봐주시는 모든 분들은 주식을 통해서 어쨌든 전부 성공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매수 매도 요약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